데니스가 근데 한 개밖에 없는 거지? 데니스가 한 개밖에 없나? 응? Let's go! 차 앞에 고드름 봐.
도착했는데 생각보다 주차 자리가 없음.
여기 호텔 근처라서 여기서 많이 먹으러 오나? 괜찮지 않아, 이거?
진짜로 밖에서 봤을 때는 이 자리 더 커 보였는데 여기서 완전 테트리스 퍼즐 하고 있는 거임.
이거 차를 좀 약간 삐뚤게 됐어. 그치? 너 못 누를 것 같은데?
나? 나 내릴 수 있어.
내가 못 누를 것 같아.
아, 이거.
주차 완료.
기다려야 돼? 테이블, 아, booth please. Table booth. Booth please.
테이블석은 거의 다 찼고 운 좋게 마지막 부스 자리 앉음. 사람이 정말 많죠? 스태프들이 주문 받느라 엄청 바빠 보였어요.
뭐 먹고 싶어? 샐러드 먼저 보여줘. 여기 있다, first 샐러드. 샐러드 괜찮아, 근데?
어, 괜찮은데?
이거 치킨 샐러드고 이거는 beef prime rib Cobb 샐러드. 너가 말한 오믈렛 이런 스타일 있고 막 햄버거 있고 팬케이크 있고. 오믈렛 괜찮은 것 같아. 오믈렛도 종류가 5개인데 이게 그냥 제일 기본적인 것 같고 ultimate가 제일 그냥 이런 기본적인 것 같고 제일 기본 한번 시켜볼까, ultimate? 그리고 여기 뭐지? Crispy hash brown 아니면 토스트로 시킬 수 있는데
근데 내가 잘못 생각했음. 둘 다 주는 거였다죠. 오케이, 교훈 얻음.
이게 hash brown인 것 같아, 옆에 있는 거.
다음번엔 메뉴판 제대로 보기.
이게 토스트고. 음료는 커피 한 잔 때려야죠, 아침에. 디카프. 디카프 있어? 써 있어?
네, 그거 아니면 에다가 hash brown하고 팬케이크 추가한 다음에 이 치킨 하우스 샐러드 맞지?
아. 응? 샐러드, 내가 여기 펴놓을 테니까 당황하지 말고. <laughs> 아니면 네가 그거 시키고 내가 이거 시킨다고 하고 그냥 그거. 뭐 팬케이크는
잼이고요. 오렌지 마말레이드.
뭐 좋아해? 난 살구잼 이런 거 좋아하는데.
딸기잼.
Right over. I'll get your drink order. What can I get for you?
아, two small decaf coffee.
What?
Two small decaf coffee.
We don't have smoothie coffees. So do you want two coffees?
Yeah, decaf.
So you want the decaf coffee?
Yes, please.
It's not, they're not smoothies.
I mean the size, small.
Yeah, we only have one size. Decaf coffees too?
Yeah, thank you.
I'll let
Can we get one ultimate omelet with the buttermilk?
Sure. Buttermilk pancake. What toast you want with this?
Crispy hash.
And toast, bread.
Oh, can we get both or we have to choose one?
Yeah, no, you can have a hash brown also and toast also.
오, 두 개 같이 할 수 있어요.
Yeah.
One mama's fried chicken salad, please.
Okay, salad.
Yeah.
Right?
Yeah.
Sure, yeah.
Can we choose the dressing or
Yeah, you can choose honey mustard, ranch, balsamic, garden herb we have, what you want.
ranch and on the side, please?
Ranch? On the side, yeah.
오케이, 주문 완. 좀 힘들었네요.
나는
디카페인 커피 2잔 나옴.
크림 하나 넣어야겠다.
왜? 너무 진해?
아니, 뭔가 목이 따끔따끔 부드러운 거 먹고 싶어. 무슨 말인지 알지?
편집하면서 발견했는데 뭔 말인지 알지? 이거 완전 제 말버릇이네요. 근데 저 때 진짜 감기 걸리기 직전처럼 목이 엄청 따끔거렸음. 근데 뭐 커피는 포기 못함.
And your salad.
Perfect, thanks.
And this is your ranch dressing for you.
Perfect, thank you.
Can we get more napkins?
Yeah, sure.
아니, 튀김 시킨 거 아니었나?
어?
튀긴 것보다 구운 게 더 건강할 것 같아서 그냥 먹으려 했는데 서버분이 와서 미안하다고 바꿔준다 하심.
잘못 들은 건가?
나 분명 콕 집어서 얘기했는데? <laughs> 잘한다, 너. 어떠세요? 잘해요. 감사합니다.
한입 먹어봄. 미간이 그대로인 걸 보니
맛있어.
내 스타일은 아니었나 보다.
어때요?
I love it.
오케이, 치킨 샐러드 다시 나옴. 이거 한 3인분 되나봐요. 건강하게 먹는 중. 진짜로 건강한 식사. 튀긴 치킨을 곁들임. 스태프가 치킨을 너무 적게 줬다는 걸 알아채고 더 가져다 줌. 치킨 적게 줬다고? 사실 몰랐음. 그냥 먹고 있었음. 근데 치킨 추가? 당연 yes 더 줘요. 이 오믈렛 살짝 인생 바뀌는 맛이 남. 그냥 무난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맛있음. 진짜로 이거 먹으러 또 올 듯. 한국에는 올리브영, 여긴 위너스가 있죠. 운동도구, 여행용품, 옷 등 여긴 진짜 별걸 다 팔아요. 딱히 뭐 살 건 없는데 그냥 둘러보는 중. 완전 보물찾기 같음.
아, 그리고 거울도 많음?
이건가?
지금 몇 월이더라? 아직 2월 중순인데 벌써 부활절 제품이 나와 있음.
그냥 귀엽지 않아? 없어. 이거 뭐야?
용도 모르겠음.
뭘까? 그냥 조용히?
그래도 귀엽긴 함. 나스랑 맥이 그냥 일반 브랜드처럼 진열돼 있음. 패키지가 귀여워서 찍었어요. 근데 립밤이래요. 여기 화장품 진짜 많은데 근데 거의 다 모르는 브랜드임. 근데 한국 화장품 점점 많아지는 중이라죠. 여기 섹션은 거의 조선미녀가 점령함.
여기 뒤에 장난 아니게 많아.
요즘 진짜 여기저기 다 있음.
다 조선미.
그리고 위너스의 숨겨진 재미 중 하나, 스낵 코너. 과자, 김스낵, 정체불명의 건강바들 다 있음. 과자부터 건강한 것까지 다 팜. 여긴 clearance 재고 할인 코너예요. 이건 또 뭐야? 골든베리? 골든베리는 처음 듣는데 건강해 보이긴 하네요. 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와사비 과자. 안 샀어요. 그냥 저 당시엔 안 끌렸음.
어? 트러플.
이때 그냥 구경만 하고 지금 찾아보니까 정가 3만원짜리 트러플 오일이었음. 여기선 15불도 안 했던 것 같은데 저건 한번 사볼 걸 조금 후회되네요.
이건 뭘까? 아, 스모크.
이거 한국 후추통인 줄? 향신료 옆에 향신료 또 향신료. Hot honey? 이거 피자에 뿌리면 진짜 맛있을 듯. 누가 먼저 먹어보고 괜찮은지 말해줄 사람.
우와, 이게 뭐야?
뭐긴 뭐야, 초콜릿이겠죠.
아, 초콜릿.
이거 맛있는데.
응? 맛있다고?
건강한 간식 같은 느낌.
아, 그래? 나 안 먹어봤어. 처음 봤어. 어? 여기 내 vibe 있다. 일로 와.
여름에 딱일 듯. 더운 날에 이거 입은 거 상상해봐요.
여름에 너무 추울 것 같지 않아?
짱 귀여움. 귀엽긴 한데 안 샀음. 여름 기분 아님 지금 기온이 25도라고요. 오, 여기 ABB랑 바닐라코도 있어요. 여기에 있을 줄은 몰랐음. 다원이 감기약 사러 월마트 잠깐 들름.
목도 아파 혹시?
뭔가 살짝 칼칼한 느낌이.
이게 진짜 효과 좋아.
뭐?
내가 그때 집에서 타준 거 있잖아.
이거?
어, 그 물에 타가지고 이렇게 먹는 감기약.
둘 다 라이트에 먹는 거. 근데 내가 이 맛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응, 나도 안 좋아.
그냥 이걸로 하나 해.
이렇게.
저녁 메뉴 부대찌개.
집에 치즈가 있긴 한데 약간 샌드위치 치즈라 뭔가 그런 찌개 같은 거에 넣기가 조금. 아이스크림 지금 살까? 아, 요거트 먹을까? 어떻게 생각해?
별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고민될까요?
요거트 드세요 혹시?
나 뭐 먹어.
아, 그러면
나 시큰시큰 거.
요거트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너무 귀엽다. 이거.
뭐가 귀엽단 거지 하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저 조그만 요거트 말한 거였음.
끼도 간식에.
이런.
근데 이게 뭔가 사이즈가 가늠이 안 가, 이게.
응, 그치.
밥, 푸딩.
이게 뭐라고 귀여움. 이게 아까 다원이 느꼈던 감정일까요? 작은 요거트 봤을 때 그때? 찾는 게 뭔지는 아는데 안 보임. 목적 없이 마트 떠도는 나. 처음 보는 육개장 사발면 사음아 발견함.
뭐야? 처음 봐.
얘네들 이거 많이 먹더라, 미스톤즈.
아직 글로벌 mindset이 안 됐네. 먹어보지도 않고 평가 금지 진심. 불고기는 이제 다 한국 음식인 거 알잖아요. 근데 떡볶이 고추장까지 팔더라니까요. 대박임. Baked bean을 찾고 있었어요.
오리지널 가야죠.
이거?
근데 오리지널에 베이컨이 들어있어서 부대찌개가 설탕물됨.
3개 사면 이것도
다음엔 라벨 단어 하나하나 다 읽고 살 거임. 부대찌개 재료 장보기 거의 끝났고
아, 여긴 약간 스낵류인 것 같은데?
소세지만 남음.
어.
잔슨들이 아무리 찾아도 안 보임.
근데 잔스밀 약간 냉동 쪽에서 왔었는데? 아, 이거 말고 햄코너 더 있을 것 같아. 여기만 있는 거. 말이 안 돼?
근데 그 말 안 되는 일이 벌어졌죠?
이런 것도 넣으면 맛있긴 하거든. 근데 이거 하나랑 그거 하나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결국 못 찾음.
아유, 이걸로 사야겠다. 체다로 사자, 체다.
난 이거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게 방울토마토 너무 비싸. 진짜 방울토마토 진짜 비싸. 과자 고르는 게 제일 중요함. 설날 시즌이라
누나
과자 포장지가 달라졌네요. 치토스 팝콘? 무조건 맛있다. 맛 보지도 않았지만 타깃 종류가 이렇게 다양한지 몰랐음.
장난 아니고 진짜 한동안 처음에 코스트코.
프링글스 내 최애. BBQ 맛이 최고라죠.
살짝 고민이야, 지금. 이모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나 안 먹어, 나.
왜?
나 아이스크림 안 먹어, 원래.
진짜?
응.
헐.
비상 다 맛있게 생김. 아이스크림 케이크도 판다는 사실.
야, 이거 너무 맛있게 생겼어.
예뻐 보이는 딸기가. 근데 이거 딸기가 이제 보이는 건 조금 맛을 없지.
진짜?
먹을까?
응.
이제 진짜 계산만 하면 됨. 월마트엔 항상 맥도날드가 같이 있음. 이제 진짜 집 갈 시간. 그리고 진짜 저녁 해야 함. 곧 레드디어 2편으로 돌아올게요. 진짜 진짜.